부분적분은 두 함수의 곱으로 이루어진 함수 중에서 x 곱하기 이의 x승 형태나 x 곱하기 삼각함수, 즉 x 곱하기 sin x 혹은 x 곱하기 cosine x 형태의 적분에 사용됩니다. 공식은 아래와 같습니다. 하지만 이 공식을 외워서 사용하는 것보다 원리를 이해하고 풀이 과정을 익히는 것이 더 쉽고 확실합니다. 부분적분은 두 함수의 곱에 대한 미분 공식, 즉 f 곱하기 g에 대한 미분은 f 곱하기 g 다시 더하기 f 다시 곱하기 g로 정리되는 어, 공식을 이용합니다. integral x 이의 x승 dx를 구하여라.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적분을 하기 전에 먼저 주어진 식 x 곱하기 이의 x승을 미분을 해봅니다. 즉 x 이의 x승의 미분은 앞에 것 x 곱하기 뒤에 것 이의 x승의 미분 더하기 앞에 것 x의 미분 곱하기 뒤에 것 이의 x승이 됩니다. 이 공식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기 바랍니다. 이 식을 풀게 되면 x 곱하기 이의 x승의 미분은 x 이의 x승 더하기 이의 x승이 됩니다. 이제 이 식을 양변에 모두 적분을 취합니다. 즉 integral x 이의 x승의 미분 dx는 앞의 식 x 이의 x승의 적분 dx 더하기 integral 이의 x승 dx가 됩니다. 왼편은 x 이의 x승을 한번 미분하고 다시 적분한 꼴이기 때문에 원함수가 됩니다. 즉 x 이의 x승 더하기 c는 integral x 이의 x승 dx 더하기 integral 이의 x승 dx입니다. 오른쪽 첫 번째 항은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문제입니다. 따라서 오른쪽 첫 번째 항 x 이의 x승을 기준으로 정리하면 integral x 이의 x승 dx는 x 이의 x승 마이너스 integral 이의 x승 dx가 되고, 이를 풀면 x e의 x승 마이너스 e의 x승 더하기 c 더하기 c가 됩니다. C가 여러 개인 경우 상수를 여러 번 더해도 역시 상수이기 때문에 c는 한 번만 쓰면 됩니다. 따라서 x e의 x승에 대한 부정적분은 x e의 x승 마이너스 e의 x승 더하기 c가 됩니다. 두 번째, x 곱하기 코사인 x에 대한 적분을 해보겠습니다. 일반함수와 삼각함수의 곱인 x 곱하기 코사인 x를 적분하려면 코사인 x에 대조되는 함수, 즉 x 곱하기 sin x의 미분에서 시작합니다. X sin x의 미분은 x 코사인 x 더하기 sin x가 됩니다. 앞의 방법과 마찬가지로 다시 양변을 적분하면 integral x sin x의 미분 dx는 integral x 코사인 x dx 더하기 integral sin x dx가 됩니다. 오른쪽 첫 번째 항이 우리가 계산하고자 하는 문제입니다. 따라서 오른쪽 첫 번째 항을 기준으로 정리하면 integral x 코사인 x dx는 x sin x 마이너스 integral sin x dx가 되고 이 적분을 풀면 x sin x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c가 됩니다. 다음은 로그 x의 적분을 해보겠습니다. 로그 x의 적분은 특수한 형태로서 부분적분 공식을 이용할 수 있는데 x 로그 x를 미분함으로써 이 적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X 로그 x를 미분하게 되면 x 곱하기 x분의 일 더하기 로그 x가 되는데 다시 양변을 적분하게 되면 integral x 로그 x의 미분 dx는 일 dx 적분 더하기 로그 x의 적분이 됩니다. 우리가 원하는 형태가 여기에 있습니다. 따라서 integral 로그 x dx를 기준으로 정리하면 x 로그 x 마이너스 일에 대한 적분 x 더하기 c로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에 문제 x 곱하기 e의 마이너스 이엑스 승에 대한 적분과 x 곱하기 sin 이엑스에 대한 적분을 스스로 풀어보고 해답과 비교해보기 바랍니다.